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했던 매장에서의 기본 행동에 이어서 매장에서의 기본 마인드, 즉 마음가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객을 정의하는 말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모든 고객은 내가 우리 집에 초대한 귀한 손님이다 라는 문구입니다. 이 문구는 고객을 응대하는 마음가짐을 가장 잘 표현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이 정말 존경하는 선생님, 은사님을 집에 초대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은 뭐 집안 청소도 하고 뭐 분위기도 바꾸고 뭐 방향제도 뿌리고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그분을 기다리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집을 못 찾을까봐 전화도 한번 해보고, 도착할 시간이 가까울수록 집안을 점검하고 요리도 다시 한번 살펴보겠죠. 뭐 마치 어린 왕자를 기다리는 여우처럼 설레는 마음으로 그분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리고 벨소리가 들리면 총알처럼 튀어나가서 그분을 맞이하겠죠. 그러니까 바로 이런 느낌으로 고객을 맞이해야 된다는 표현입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설레는 마음으로 고객을 맞이해요. 매장 앞에서 막 기웃기웃거리는 손님들 보면 막 문 열고 나가서 들어오세요 막 이런 식으로 뭐 호객행위도 하고, 매장 앞에서 청소하다가 아는 듯한 얼굴이 지나가면 뭐 인사도 한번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손님들을 맞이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장사도 그럭저럭 잘 돼. 그러면 점점 처음에 가졌던 그런 마음가짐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지치면 손님이 막 징그럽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문 앞에서 손님이 왔다 갔다 하면은 막 문 열고 나가서 들어오세요 막 이랬던 사람이 매장 안에 있다가 손님이 문 앞에서 막 들어올까 말까 막 서성거리고 있으면 고개를 돌립니다. 돌리고 아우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아 그냥 가, 지금 힘들어, 막 이런 순간이 온다니까요. 그러니까 믿지 않겠지만 뭐 어떤 분들은 뭐 행복에 겨운 비명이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는데, 진짜로 너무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면 막 그 손님들이 막 벌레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에이 설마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주변 사장님들 말씀을 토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고객을 맞이해야 하는데 특히 지켜지지 않을 때가 아이들 타임하고 마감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타임은 뭐 원래 공장에서 쓰던 말인데 공장의 기계들이 잠깐 쉬는 시간을 아이들 타임이라고 해요. 다른 말로는 스윙 타임이라고도 하는데 막 바쁜 시간이 지나고 갑자기 한가해지는 시간, 어떤 매장들은 이 시간을 아예 브레이크 타임으로 걸어서 문을 닫는 경우도 있죠. 보통 3시에서 5시 사이인데 바쁜 점심시간과 바쁜 저녁시간 사이에 좀 한가한 시간을 말하는 거죠. 의외로 바쁘고 손님이 막 들어올 때는 뭐 서비스도 잘하고 막 응대도 잘하다가 손님이 쫙 빠지고 한가해지면 좀 긴장이 풀어지면서 실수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손님들한테 바쁠 때보다 더 친절하지 못하게 응대하는 경우가 있죠. 바쁜 시간 지나고 직원들이 좀 쉬려고 좀 뭐 의자에 앉아 있거나 돌아가면서 좀 쉬고 있는데 그때 손님이 들어오면 아까처럼 반갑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라는 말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얼굴에 노골적으로 표가 나요. 아, 왜 지금 와? 쟤는 왜 인제 밥을 먹어? 뭐 여하튼 나쁜 기운으로 손님을 맞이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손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하죠. 한가한 시간에 왔다고 해서 내가 음식값을 조금 덜 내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 음식값 지불하고 왔는데 좀 불친절한 서비스를 받는다? 억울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처음에는 손님도 약간 미안해합니다. 내가 좀 잘못 들어왔나? 뭐 이러면서 가급적이면 자기가 뭐 물도 갖다 먹기도 하고 쉬고 있는 직원들한테 많은 것을 시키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미안한 마음이 직원들이 계속 불친절하게 군다면 불만으로 변하면서 화가 납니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지? 내가 뭐 잘못했나? 나도 손님인데? 이런 식으로 마음이 변하는 거죠. 만일에 처음에 미안했던 감정을 가지고 있는 그때 그 손님한테 더욱더 잘한다면 그 손님은 더욱더 미안해하고 단골이 될 수도 있죠. 솔직히 단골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 사람을 미안하게 만드는 거예요. 저도 한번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외식업에 종사하는 사람이라 바쁜 시간 끝내고 저도 배가 고파서 간만에 나가서 외식을 해야 되겠다 그러고 나갔어요. 나가서 이제 동네에 있는 짜장면집을 갔는데, 중국집을 갔는데, 그때가 한 3시? 3시 좀 넘었었죠. 딱 문 여는 순간 이미 영업을 안 하는 곳 같았어요. 문을 열고 딱 들어갔는데 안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저를 딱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누구 하나 벌떡 일어나서 인사를 하는 사람도 없었고, 누구 하나 저를 맞이하는 사람도 없었고, 서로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근데 그런 순간이 한 2, 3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식사 혹시 되나요? 라고 여쭤보니까 그제서야 뭐 막내처럼 보이는 분인지 한 젊은 분이 일어나서 이쪽으로 오세요 하시는 거예요. 뭐 저는 이해했죠. 뭐 지금 약간 바쁜 시간 지나고 직원도 쉬는 시간에 제가 왔기 때문에 뭐 제가 뭐 그렇게 크게 뭐 환대를 받을 수는 없겠다라고 생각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앉았어요. 앉아서 저도 미안한 마음에 뭐 주문도 빨리 했어요. 저 볶음밥 하나만 주세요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직원이 이제 저쪽에 앉아 계신 다른 분한테 가더니 아마 그분이 실장이신가 봐요. 주방장이신가 봐요. 그분한테 가서 볶음밥 들어왔는데요. 그리고 실장님이 저를 쳐다보는 시선이 있길래 저는 그냥 바로 핸드폰을 보면서 딴청을 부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하는 얘기를 저는 들을 수가 있었죠. 뭐라 그랬냐면 실장님이 그 직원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네가 한번 해볼래? 아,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직원은 정말요? 제가 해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이러고 막 주방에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걸 제가 못 들었으면 괜찮은데 제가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내심 속으로 아, 뭐야, 이 시간에 왔다고 뭐 마루타까지 돼야 돼? 아, 뭐라 할까 말까 막 고민하다가 그냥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뭐 식사가 나왔는데 만일에 볶음밥이 맛이 없었거나 좀 비주얼이 이상했으면 제가 말을 했겠죠. 그런데 양도 너무나 많았고 한 입 먹어보니까 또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아무 말 않고 잘 먹고 나왔는데 뭐 이런 경우죠. 오히려 바쁠 때 잘하다가도 한가할 때 갔을 때 오히려 고객한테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마감할 때예요. 마감할 때 손님이 들어오면 역시 기분 좋게 맞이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9시까지 영업을 해요. 마지막 라스트 오더가 뭐 8시 50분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그걸 밖에 써붙여 있으면 손님은 8시 한 40분쯤 왔을 때 아직 식사가 가능하네 보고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혹시나 몰라서 지금 아직 식사 되죠라고 여쭤보는데 그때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손님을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계속 꾸준하게 손님이 계속 들어왔다 그러면 8시 50분까지니까 뭐 그 시간에 오는 손님 무조건 받을 수가 있는데 갑자기 8시 한 20분에 고객이 딱 끊긴 거예요. 손님이 딱 끊긴 상태에서 아, 오늘은 일찍 마감할까? 손님이 빨리 끊겼는데 라고 이제 마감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에 그때 손님이 들어온 거죠. 이제 그럴 때는 모든 직원들이 그 손님을 <laughs> 싫어합니다. 왜냐면 오늘 좀 일찍 들어가려고 했는데 뒤늦게 들어온 거죠. 이럴 때 그 매장을 책임지는 뭐 사장님이나 뭐 점장님 같은 분들은 빨리 판단을 해서 고객한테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오늘 매장에 사정이 있어서 조금 일찍 문을 닫게 돼서 아, 지금 식사가 힘들 것 같아요. 아, 너무 죄송합니다. 라고 하든가 아니면 뭐, 아, 어서 오세요. 아직 괜찮습니다. 뭐 식사 가능하죠. 라고 받았으면 끝까지 잘 해주든가 이렇게 둘 중 하나를 해야 되는데 애매하게 고객을 받아놓고 뭐 마감을 준비한다거나 음악을 끈다거나 뭐 이런 사례들이 있죠. 뭐 요것도 제가 뭐 에피소드 시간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지금 매장이 손님을 받기 좀 힘든 상황이나 좀 어려운 상황이면 과감히 안 받는 게 나아요. 어설프게 받아놓고 안 좋은 경험을 고객한테 주게 되면 그 손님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내가 이런 경우죠. 내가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매장에 막 줄을 서 있어. 저기 뭔데 이렇게 줄을 서지? 항상 궁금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줄이 없거나 줄이 좀 짧으면 뭐 들어가게 되죠. 그러니까 매장을 안 가본 곳에 대한 어떤 희망은 항상 가지고 있어요. 저길 가봐야 되겠다. 그런데 만약에 갔다가 실망을 하게 되면 아예 안 가게 되는 거죠. 어떤 연구 자료에 따르면 한 번도 오지 않았던 고객을 우리 매장에 끌어들이는데 에너지가 10이 든다면 한 번 왔다가 실망을 하고 나간 사람을 다시 한번 끌어들이는 데는 10배, 즉 100이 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 한 번도 우리 가게에 오지 않은 사람이 지나가고 있어. 그래서 제가 나가서 아, 손님 지금 들어오시면 저희가 1,000원 드려요. 1,000원 받아가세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면 그 손님은 웬 1,000원이야? 1,000원을 준다고요? 하고 들어옵니다. 뭐 들어와서 매장을 경험하겠죠. 그런데 이 손님이 들어왔다가 뭐 굉장한 실망을 하고 나갔을 경우에 다시 한번 1,000원을 준다 그래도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2,000원을 줘도 안 들어온다는 거죠. 3,000원을 줘도 안 들어오고 10배, 즉 10,000원을 주면 들어올까 말까 고민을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어렵게 우리 매장에 들어온 손님을 실망을 시켜서 내보낸다는 거는 어마무시한 손실을 입는 거예요. 하늘이 주신 기적 같은 일을 발로 차버리는 거죠. 특별히 브레이크 타임이 없는 매장에서는 오픈하고 마감 때까지는 항상 긴장을 하고 있어야 돼요. 어떠한 상황이라도 손님이 들어오면 벌떡 일어나서 반갑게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한가하든 바쁘든 마감이 가까워 왔든 오픈을 막 시작했든 고객은 내가 우리 집에 초대한 귀한 손님이다. 이거 잊지 마세요. 매장에서의 기본 마인드 두 번째 시간입니다. 고객보다 항상 먼저 생각한다.
Leading guest입니다. 소요되는 에너지에 비해서 가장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마케팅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단연코 leading guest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고객보다 반박자 빠르게 행동하는 겁니다. 고객의 마음을 읽고 고객이 말하기 전에 반박자 빨리 그분의 요청을 들어주는 거죠. 뭐 요즘 텔레비전 광고를 보면 뭐 찾아가는 서비스다 뭐 이런 식으로 보험 광고를 종종 하는데 비슷한 맥락입니다. 가장 쉽게 예를 들자면 손님이 식사를 하다가 반찬이 부족한 거예요. 부족해서 반찬을 더 갖다 주세요라고 말을 하려고 하는데 말하기도 전에 직원이 반찬을 갖다 주는 경우죠. 그러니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가 지금 김치가 부족해서 말을 하려고 하는데 어느 순간 직원이 싹 다가와서 김치 좀 더 갖다 드릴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놀라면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랑 같이 오는 고객들은 대부분 개인 접시나 아기 포크나 가위를 시킵니다. 이런 걸 알고 있다면 손님이 주문을 마친 후에 이렇게 응대할 수 있습니다. 손님, 아이가 먹기 편하게 개인 접시랑 애기 포크 좀 갖다 드릴까요? 이렇게 말하면 손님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런 작은 것들이 손님에게 감동을 주고 이 감동이 재방문을 유도하게 되는 겁니다. 만일 아이랑 같이 온 손님한테 지금처럼 행동하지 않았다면 그 손님은 분명히 시킬 거예요. 어차피 시킨다는 거죠. 어차피 해야 할 거 먼저 여쭤보고 챙겨주는 게 생생된 게 너무 좋거든요. 서비스를 하는 사람, 서비스를 받는 사람 모두 다 만족하는 상황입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여성 세 분이서 메뉴를 골고루 시켰다면 이분들 또한 분명히 개인 접시를 필요로 합니다. 이럴 경우에도 다음과 같은 멘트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그리고 나눠 드시기 편하게 개인 접시 좀 챙겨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뭐 이런 식으로 멘트를 하는 거죠. 이렇게 직원이 먼저 챙겨주겠다고 말을 하고 조금 늦으면 그닥 불만이 심하진 않아요. 그런데 고객이 먼저 요청을 했는데 뭔가 좀 늦게 온다? 짜증과 불만으로 점점 일이 커지게 되죠. 제가 예전에 장사할 때 항상 오면 오이를 빼달라는 학생이 있었거든요. 이 학생이 주문할 때면 뭐 기억하고 있다가 이번에도 오이 좀 빼드릴까요? 라고 말하면 너무 좋아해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모여서 단골이 만들어지고 그 단골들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고객보다 반박자 빠르게 행동한다. Leading guest 잊지 마십시오. 매장에서의 기본 마인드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고객은 굴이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굴입니다. 맛있는 굴. 굴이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그 부드러운 굴을 보호하기 위해서 딱딱한 껍데기가 좀 쌓아져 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고객이 부드러운 굴이라면 우리는 그 굴을 보호해야 한다는 거죠. 손님이 지불하는 그 식사값에는 식사값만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그 손님이 누려야 할 환경까지 포함된 거죠. 즉 손님이 지불하는 식사값 10,000원, 20,000원에는 손님이 식사를 마칠 때까지의 그 시간도 포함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손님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직원 둘이서 계속 떠들고 있거나 아니면 주방에서 설거지를 너무 요란스럽게 한다거나 아니면 매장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너무 시끄럽거나 혹은 밖에서 공사를 요란스럽게 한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우리 매장에 들어와서 그 손님이 식사를 하는 그 시간 동안만큼은 그 손님을 지켜드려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밖에서 혹은 위층에서 공사하고 있으면 우리는 가서 말해야 합니다. 죄송하지만 저희 매장에 지금 손님들이 식사하고 계신데 공사를 조금 이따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 식으로 말씀하기 곤란하거나 이런 상황이 안 된다면 최소한 손님에게라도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아, 손님 식사하시는데 공교롭게도 밖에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네요.
본의 아니게 너무 죄송스럽게 됐습니다. 이 정도 말씀드린다면 어느 정도 이해는 하십니다. 하지만 손님들의 식사를 방해하는 게 외부의 영향이 아니라 내부의 영향이라면 당장 멈춰야 합니다. 주방에서 떠드는 소리, 홀에서 떠드는 소리, 시끄러운 음악 소리, 내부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것들은 조정해야 되죠. 특히 주방에서는 환풍기 소리, 식기세척기 소리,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소음이 있기 때문에 직원들 간의 목소리 톤이 좀 기본적으로 큽니다. 간혹 간혹 이런 습관 때문에 주방에서 하는 말들이 홀에 계신 손님들한테 흘러들어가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일인데, 홀에 앉아서 식사를 기다리는 동안 주방에서 대화가 들렸습니다. 이제 본의 아니게 엿듣게 된 거죠. 이런 내용이었어요. 실장님, 홍합이 약간 냄새나는 것 같은데 이거 사용해도 될까요? 이제 이런 소리가 들렸고, 잠시 후에 이제 실장이라는 분의 목소리가 또 들렸죠. 이거 오늘까지는 써도 돼. 상관없어. 이런 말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저의 음식이 나왔는데 안에 홍합이 있더군요. <laughs> 아까 두 분이 말씀하시는 그 홍합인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여하튼 저는 듣지 말아야 할 걸 듣게 된 거죠. 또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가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를 기다리고 있는데 옆에 테이블이 먹고 나갔고 식사를 치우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치우시는 분들이 그 식탁을 치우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와, 깨끗이 또 먹었네. 그러니까 이 소리가 욕도 아니고 나쁜 말도 아니잖아요. 깨끗이 먹었다는 게 칭찬일 수도 있는 건데 저한테는 그게 굉장히 좀 무섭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는 음식을 좀 남기고 나왔어요. 그리고 진짜 조심해야 될 건 손님들 뒷담화입니다. 뒷담화. 가끔 보면 종업원들 두 분이서 딱 서서 이러고 있으면서 서로 얘기를 합니다. 야, 5번 테이블 봤어? 거기 어때? 야, 저 5번 테이블 좀 이상하지 않니? 맨날 올 때마다 여자가 바뀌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왔다 갔다 얘기를 하는데 다른 테이블에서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진짜 무서운 건 그 다른 사람이 욕하는 걸 듣는 그분이 그 사람이랑 지인일 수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싸움이 나는 거죠. 딱 서서 지켜보는 거는 그런 것 때문에 지켜보는 게 아니라 손님이 밥을 먹다가 뭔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잘 드시는지 이런 걸 살펴보라고 있는 거거든요. 어린 손주가 밥을 먹을 동안 할머니가 이것저것 챙겨주면서 지켜보는 그런 할머니의 마음으로 손님들을 지켜보라는 뜻입니다. 뭔가 뒷담화하면서 손님들을 지켜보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손님들이 식사하는 시간, 우리가 지켜드려야 할 시간입니다. 매장에서의 기본 마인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삐에로가 되자. 자존심은 라카에 넣어버리자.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장사하려면 간쓰레기 다 빼놓고 해라. 즉 자존심을 버리고 장사를 해야 된다는 말인데요. 다른 나라에서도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라카 안에 넣는 것은 옷뿐만이 아니다. 너 자신도 넣어라. 매장에 출근해서 유니폼을 갈아입을 때 개인적인 사연과 개인적인 감정은 잠시 잊으라는 말입니다. 조그마한 매장일수록 가족 경영이 많습니다. 부부가 같이 한다거나 엄마와 아들, 아빠와 딸, 형제 자매, 그리고 친척이나 사돈끼리 하는 경우도 있죠. 가족끼리 매장을 운영하다 보면 좋은 점은 많습니다. 모두 다 내 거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하고 서로 배려하고 아껴주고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기 위해 다 같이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항상 좋은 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집안에서 어떤 다툼이 있으면 그게 매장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부부가 운영하는 매장들은 전날 부부싸움을 하게 되면 그 다음날 가게에 나와서도 계속 싸움이 이어집니다. 막 대놓고 싸우지 않아도 차갑고 분위기가 서먹하고 냉랭하고 이런 분위기를 또 직원들이 눈치를 봐요. 직원들까지 눈치를 보게 되면 그 매장 분위기는 그냥 쏴합니다. 특히 단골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면서 막 격하게 인사하고 들어옵니다. 뭐 안녕하세요, 뭐 저 간만에 왔죠, 막 이러고 들어왔는데 분위기가 싸하면 안녕 하세요 막 이러면서 뭔가 좀 어색해지죠. 그 손님은 기분 좋게 식사하러 왔다가 괜히 분위기 보면서 어색하고 우울하게 식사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매장을 자주 찾는 단골이 자기 따님이 뭐 대학교를 붙어가지고 기분이 좋은 마음에 가게를 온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자랑 좀 하려고 왔는데 그 매장 사장님이 뭔가 우울해 보여. 그래서 자랑하기 전에 먼저 물어봤죠. 사장님, 왜 이렇게 얼굴이 안 좋아요? 뭔 일 있으세요? 딱 물어보니까 그 사장님이, 아, 우리 딸내미 요번에 대학교 떨어져서 삼수인데 어떡하죠? 아, 속상해 죽겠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면 그 손님은 뭔가 자기 딸이 대학교 붙었다고 은근 자랑하려고 왔는데 입 밖에 꺼내지도 못하고 그냥 뭐 우물쭈물 식사만 하다 갈 수 있겠죠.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그 매장에서 손님이 식사하는 시간을 우리가 지켜줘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뭐 우울한 얼굴과 우울한 내용을 전달하면서 그 손님마저 우울하게 만드는 거죠. 만일 집에서 안 좋은 일이 생겼다 하면 매장에 출근해서는 잠시 잊어야 합니다. 가족이 아파서 집이나 병원에 있다면 물론 걱정은 되겠지만 매장에 나오면 걱정은 표 안 나게 속으로만 해야 돼요. 정말 걱정이 되고 일이 손에 안 잡히면 문 닫고 가야죠. 가족 옆에 있어야죠. 매장에 나와서 계속 근심 어린 얼굴로 손님들을 맞이한다면 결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없습니다. 아, 그리고 가족끼리 매장을 운영하다 보면 호칭이 좀 문제가 있는데, 뭐 부부가 하는 경우나 친한 친구가 하는 경우나 마찬가지인데, 야, 너, 당신, 여보 이게 아니라 실장님, 매니저님, 점장님 뭐 이런 식으로 호칭을 좀 만들어서 서로 불러주는 게 효과적이에요. 그렇게 서로의 호칭을 불러주면서 뭔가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손님들도 되게 편안해 하십니다. 그냥 부부가 단둘이 일한다 할지라도 주방에 계신 분을 실장님, 홀에 계신 분을 점장님 이런 식으로 서로 호칭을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번 시간까지 매장에서의 기본 마인드 총 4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모든 고객은 내가 직접 초대한 귀한 손님이다. 이거 잊지 마시고, 두 번째, 고객보다 항상 먼저 생각한다. Leading guest, 반박자 빠르게 행동하는 거, 요거 잊지 마시고요. 세 번째, 고객은 구리다. 고객을 보호해야 된다.
기억나시죠? 마지막 네 번째가 매장에 나와서 유니폼을 입는 순간 프로다운 모습으로 변하자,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